오늘의 말씀은 어, 다윗이 방치되어 있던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 다윗성으로 돌아오는 과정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일 차 언약궤 운반에 대한 사건인데요. 일 절을 보게 되면은 어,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뽑은 삼만 명, 무리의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또 그리고 이 절에서 바알레유다로 가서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기로 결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의 이 결정은 오늘 다윗의 독단적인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왕으로서 정말 좋은 모습으로 어, 역대상 십삼 장을 보게 되면은 천부장과 백부장 또 모든 지휘관을 불러서 우리가 어떻게 가져올까에 대한 것들을 함께 논의하는, 그렇게 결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정은 오늘 삼 절에서 나타나듯이 그 궤를 새수레에 싣고 다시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는 보게 되면은 여러 가지 악기로 하여금 하나님의 궤를 위한 연주를 하면서 정말 멋지고 웅장한 그러한 환경 모습 가운데 비춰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새 수레에 싣고 오는 것으로 결정을 하고 연주와 함께 행진을 하면서 오게 되는데, 오늘 그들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 그 함께 어, 다윗과 함께 모두가 모여서 함께 의논하고 결정하는 것, 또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가져온다는 것은 그들 가운데 분명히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삼만 명에 대한 무리와 또 여러 가지 악기를 통해서 가져오는 그 모든 과정이 분명 그들 가운데 기쁨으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결과를 보게 되면은 이상해도 끔찍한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날뛰는 소들로 하여서 오늘 떨어질 뻔한 그 언약궤를, 하나님의 궤를 손으로 잡았던 웃사가 죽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그들 가운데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분명 일들이었을 텐데, 어, 또 왕으로서 독단적인 그런 모습, 사울 왕과 비교가 되는 그런 왕으로서 함께 의논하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를 할까라고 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분명히 하나님 가운데 칭찬받을 만한 사건이 될 수도 있었는데, 오늘 하나님이 그 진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들의 분명 기쁨이 있었을 것인데 오늘 어쩌면 당황스럽고 복잡한 감정 가운데 있는 모습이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궤를 만지면 안 된다, 그래서 만졌기 때문에 일어난 진노, 잘못을 했기 때문에 일어난 진노가 아니라 오늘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일 절과 또한 역대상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윗은 모든 백성들과 함께 또는 지도자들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궤를 우리가 옮기자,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궤를 찾아오자, 다시 가져오자, 함께 모여서 다시 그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을 모시자라는 것이죠. 그렇게 했던 결정이 새수레를 신고 가져오는 것이었죠. 옮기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은 이 언약궤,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미 이전에 말씀해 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새수레를 통해서 옮겼던 그 모습은 이전에 블레셋이 자기 진영 가운데 있었던 뺏어왔던 언약궤를 다시 돌려줄 때 보여줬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들이 다윗과 또 모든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했던 그 고민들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옳지 못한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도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라고 나와 있고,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마를 매듯이 양쪽에서 이렇게 어깨에 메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레위인인 고핫 자손이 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의 결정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어쩌면 좋은 뜻으로 했던 결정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명령이 어긋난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모여서 고민했고 또한 좋은 뜻을 가지고 그들이 결정하고 나아갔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어긋난 것이기에 그들이 좋은 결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옳지 못한 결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그냥 그들 옳지 못한 결정, 잘 몰라서라기보다 결국 그들은 이것은 무지로 인한 죄에 대한 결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그 무지가 오늘 그들은 선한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진행을 했지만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고 진노로 이어지게 되고 결국 죽음까지 이어지는 결과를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를 잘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열심과 노력이 올바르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만 앞선다고 해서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옳은 방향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서 좋은 결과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기 위한 노력도 함께 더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한 그 열정과 열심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돌아와서 다윗은 이러한 사건으로 인해서 팔 절에서 보게 되면 그의 마음에 분함이 일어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배신에 대한 분노가 아니라 지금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왜 있었는지에 대한 그 걱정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왜 일어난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의 선함, 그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를 잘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마음 가운데 걱정과 수심이 가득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의 그 무지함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그의 무지는 구 절에서 결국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궤는 결국에 그들 가운데 오지 못하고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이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석 달의 그 시간 가운데 오베데돔의 집에는 온 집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을, 것이 나타나게 됩니다. 즉 하나님 앞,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또한 그 가정에 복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리고 오베데돔의 집에 여호와의 궤가 거하는 상황을 보게 되면은 다윗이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까 앞서 봤는데 결국 여호와 궤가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다윗뿐만이 아니겠죠. 그 모든 죽음을, 웃사의 죽음을 발견했던 모든 사람들이 그러한 감정 가운데 아마 놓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오베데돔은 여호와 궤를 석 달이나 그 죽음에 대한 모습으로 봤을 땐, 봤을 텐데도 그 하나님의 궤를 그 자기 집 가운데 있는 것을 보면서 두려움으로 대상으로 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궤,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상징에 대한 그 하나님을 기쁨의 대상으로, 즐거움의 대상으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 결과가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주시는, 또한 그 복을 누리고 있는 오베데돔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가까이 하는 우리가 아니라 오늘 오베데돔이 그 가운데 하나님의 궤를 가까이 하는 것, 많은 이들이 두려워해도 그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였던 것처럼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우리들 삶 가운데 가까이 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 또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여 공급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받고 또 누리며 살아가는 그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또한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오베데돔의 집에 이러한 소식을 들은 다윗은 다시금 여호와의 궤를 찾아오기를 결정합니다. 어떤 십이 절에서 보게 되면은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두려움의 대상이었는데 십이 절 보게 되면 보면 기쁨의 대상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쁨으로 궤를 찾으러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서 이 차 언약궤에 대한 그 운반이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전에 무지했던 그의 모습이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갑자기 그가 이제 여호와의 궤를 향해서 기쁨의 대상이 바뀐 것을 보게 되는데, 이제 계속해서 보게 되면 결국에 그의 무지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감을 통해서 그가 오늘 언약궤에 대한 하나님의 궤를 다시 모셔오는 것에 대한 기쁨이 다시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진행 과정은 오늘 말씀에서 나오지는 않지만 역대상 십오 장을 보게 되면은 이전과는 다르게 철저히 준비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역대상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오늘 이전과는 다르게 하나님이 명령했던 것을 그대로 숙지하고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레위 자신, 레위, 레위 자손이 나오고 있고 어떤 그 자손이 명령한 대로 수레가 아니라 어깨에 매, 어깨에 메어서 옮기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 십삼 절에서 그들은 여섯 걸음을 걸어가매 라는 것은 여호와의 궤를 메고 나서 여섯 걸음을 가고 아무 이상이 없는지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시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그들의 걸음, 여호와의 궤를 다시 운반하는 것, 옮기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합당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인지, 안전한 것인지를 구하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에 대한 감사로 제사가 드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걸음을 이렇게 맡겨야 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이 걸어갈 길은 자신이 개척해야 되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하지만 이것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 옳지 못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교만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스스로 결정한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죽음으로 이어진 것처럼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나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것은 멋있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다른 이들의 눈에서 뭔가 멋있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죽음으로 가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왜냐? 교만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다시 걸음을 맡긴 다윗의 이 차 언약궤의 그 운반의 사건은 다윗성으로 생명을 잃지 않고 안전하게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맡겨진 그 걸음이 하나님 앞에서 함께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었다. 그리고 결국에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 우리의 걸음을 맡겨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동행하는 삶, 구원받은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다윗이 이 걸음의 시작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아갔던 그 지식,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알아갔던 그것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시작하여서 또한 그것을 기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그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다윗이 언약궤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온전하게 옮긴 것에 대한 또 그것에 대한 그 감사 가운데 춤으로 드러난 것을 보게 되는데, 그 모습 가운데 아내였던 미갈과의 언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갈은 다윗의 아내이면서도 다윗을 깎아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의 행위가 왕으로서 옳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적절한 이유를 대면서 그 가운데 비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미갈에 대해서 다윗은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아멘. 미갈은 다윗의 춤을 종 앞에서 춘 춤이라고 말하지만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나는 춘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초점과 오늘 미갈의 초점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언약가, 언약궤가 안전하게 왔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다윗은 지금 현재 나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 또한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감사가, 그 기쁨이 춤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주위 사람을 신경 쓰지 않을 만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것은 그 기쁨 가운데 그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미갈은 그렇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궤, 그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그 사실이 오늘 그 가운데 사람들의 시선이 더 중요한 그러한 모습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이러한 신앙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일 절부터 시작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성숙해지는 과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걸음을 맡기고 또 오늘 다윗성 가운데 언약궤가 들어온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기쁨이 그 가운데 넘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기쁨 가운데 있을 때 미갈은 말로 또한 시선으로 다윗을 공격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무너짐도 없는 그 공격에 대해서도 더욱더 굳건하게 서 있는 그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러한 미갈과 같은 자들이 우리들의 신앙을 방해하는, 또 우리들의 믿음을 공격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환경들이나 나의 삶의 자리에서 혹은 오늘의 말씀에서 다윗이 공격받고 있는 미달, 미갈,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우리들을 사람들 앞에서 공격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한 그것이 무섭고 두렵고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을 이겨냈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수많은 그런 영적 전쟁 가운데, 또한 공격 가운데, 외부로 오는 모든 압박 가운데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싸워서 이겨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싸움은 우리의 어떠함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능력으로 이겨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었을 때에, 그렇게 나아갔을 때에 이겨낼 수 있는 것이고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다시 운반하면서 일어난 사건, 결국 그 사건들은 즉 다윗이 성숙해져 가는 그 과정들이 여실히 드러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의 무지가 하나님의 진노를 보기도 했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아가는 그의 노력과 열심을 통해, 통해서 언약궤가 안전하게 그의 진영 가운데 오는 것, 그것은 결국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또 하나님의 그 생명을 보존하는 구원의 은혜를 그가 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은 더 나아가서 그의 마음과 또한 그 신앙을 해롭게 하는 이에 대해서도 넘어지지 않고 다시 굳건하게 서는 그러한 모습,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겨내는, 승리하는 그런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신앙의 그 성숙한 그리스도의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아가고 그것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신앙과 또한 그 사랑, 그 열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또한 우리를 향한 그 외부의 수많은 공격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겨내고 승리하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의 삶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이 성숙해 가는 그 과정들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성숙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들의 가운데 무지가 있었던 것도 보게 되면서 아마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무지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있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도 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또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함을 통한 그 무지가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됨을 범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이 시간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우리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올바르게 앎, 앎을 통해서 우리들의 열심과 우리들의 사랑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올바른 방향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여 우리가 하나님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바라보는 그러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렇게 날마다 나아가는 삶 가운데 분명 우리를 향한 공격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들의 신앙을 공격하고 우리들의 믿음을 흔들리는 그런 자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아버지, 그런 시간 가운데 놓여졌을 때에 우리가 우리들의 힘으로 우리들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고자고 하는 그런 교만한 모습이 아니라 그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엎드리며 하나님의 그 능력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이 이겨내는, 무찌르는 그런 승리의 삶이 또 성숙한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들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안에 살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것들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해주시고 그러한 성숙한 그리스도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을 위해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